안녕하세요. 루트컨설팅의 수석 컨설턴트 트렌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트컨설팅 스피디고요. 삼 년차 선임입니다.
Trendy HRD Solution.
Speedy HRD Solution.
음, 교육 담당자분들이 이 컨텐츠로 최근 HRD 이슈 동향에 대해 빠르고 쉽게 파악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trendy한 이슈와 관련해서 루트만의 명쾌한 솔루션을 전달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에 해당 콘텐츠를 기획했습니다. 일석삼조의 효과를 누리셨으면 좋겠네요.
구성원이나 리더 개인의 고민, 조직 문화나 조직 개발에 관한 이슈, 그리고 조직 내 경력 개발 등 HRD 담당자가 직면하는 현장의 문제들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트렌드만 알려주고 끝이 아니라 삼 년 차인 저 스피디는 구성원을 대변하는 마음으로, 트렌디 리더님은 리더의 시각으로 조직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루트만의 솔루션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트렌디 HRD Solution.
스피디 HRD 솔루션 안녕!
안녕!